이번에는 그래도 오십만 원은 넘지 않았고요. 사십이만 원? 그리고 이번 쇼핑의 하이라이트는 이거였어요. 요즘 해가 너무 쨍해가지고 모자 사러 간 거였는데 모자는 못 사고 또 이렇게 코스트코 개미지옥에 빠져서 이번에는 그래도 오십만 원은 넘지 않았고요. 사십이만 원? 어, 이번에 어떻게 담다 보니까 아이들 간식이나 식사용품을 제가 많이 샀더라고요. 저는 요리를 잘하지 않을 뿐더러 아이들에게도 정성스럽게 막 음식을 차려주기보다는 조금 간단하면서도 영양가 있는 거를 마켓컬리나 쿠팡 프레시에서 삼이형 갈비탕 어, 정말 많이 먹고 있고 지난번 영상에도 소개해드린 바 있는데 코스트코에서는 요 한우 도가니탕도 저희 딸들은 잘 먹어요. 요 한우 도가니탕은 간이 되어 있지 않아서 엄마가 직접 간을 이렇게 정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더라고요. 요 안에는 총 세 팩이 이렇게 작게 들어있어서 얘를 그냥 냄비에다가 사 분 정도만 끓이면은 어, 맛있는 도가니탕이 완성이 됩니다. 도가니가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들어있는데 저희 딸들은 요 도가니 요 야들야들한 요 살을 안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건 제가 먹고 어, 이 국물에다가 소금 간을 반 스푼 정도 해가지고 주면은 아이들이 이것도 거의 밥 두 그릇 뚝딱 고기 국물이 있는 거를 줘야 그래도 아, 엄마로서 단백질을 좀 공급했다라는 <laughs> 그런 뿌듯함이 있어서. 본죽 쇠고기 장조림. 저희가 본죽집에서 먹을 때 종지에 이만큼 나오는 그 장조림을 이제 반찬으로 만든 건데 저희 애들이 얘를 정말 좋아해요. 얘는 총 이렇게 네 개들인데 벌써 저희 아이들이 이렇게 두 개를 벌써 먹었어요. 저는 이 국물에다가 저희 친정엄마가 직접 짜주신 참기름을 섞어가지고 요 쇠고기 장조림을 좀 이렇게 잘게 썰어가지고 급할 때 이렇게 비벼서 주거든요. 그러면은 아이들이 진짜 두 그릇도 먹더라고요. 제가 먹어도 제 입맛에도 정말 맛있었습니다. 이거는 그래서 일 등짜리 여기 일 등짜리. 그리고 코로나가 이제 어느 정도 사그라들면서 시식을 하더라고요. 저희 큰딸이 어, 먹자마자 반해가지고 사와야 된다고. 원래도 알고 있던 스프 브랜드였지만 요걸 하나를 아침에 급할 때 따뜻한 물에 타줘서 보내면은 급할 땐 요거 하나 줘도 조금 마음이 든든하더라고요. 그리고 저와 남편이 순대를 되게 좋아하는데 생각해보니까 아이들을 먹여본 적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코스트코에 가서 한번 부추고기 순대도 구입을 해봤어요. 그래서 아이들도 좀 맛있게 요리를 해주면 그리고 학교 갔다 와서 간식으로 줄 만한 것들도 좀 구매를 했어요. 그 복숭아 철이 한여름에 딱 한철인데 그것도 되게 비싸면서 달콤한 복숭아를 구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사시사철 차라리 먹을 수 있는 이 복숭아를 얼마 전에 샀다가 이 간편함에 빠져버려가지고 종류별로 한번 사봤어요. 얘는 세 개들인데 제가 일단 하나 먹었고요. 체에 걸러서 조금 더 물로 헹궈서 저는, 어, 당분을 조금 더 빼요. 그렇게 해서 주고, 아빠를 줄 때는 좀 큰 사발에다가 얼음이랑 같이 해서 주니까, 어, 시원하게 잘 먹더라고요. 그리고 얘도 황도인데 얘는 사실 처음 사봤어요. 일단 양이 크고 저렴해서, 어, 라이트 시럽이 들어갔다고 하네요. 하교했을 때 먹을 만한 요 파인애플과 청포도, 씨 없는 청포도 이렇게 구매했습니다. 제가 코스트코에서 과일을 많이 사는 편은 아닌데 이런 수입 과일들은 기본적인 이런 맛이 보장이 되더라고요. 요 두 가지는, 어, 어느 정도 달콤함이 보장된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요 에포카 요구르트는 엄마들 모임 가면 항상 많이들 준비하시는 요구르트잖아요. 요거는 사십 개들이가 이천구백구십 원, 삼천 원이 채 안 되네요. 그리고 이번 쇼핑의 하이라이트는 이거였어요. 바삭콩콩 서리태였어요. 제가 흰머리가 하나둘 늘어나면서 검정콩을 많이 먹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생각만 있지 의지로는 잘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 코스트코 갔을 때 이렇게 서리태를 볶아놨는데 거기에 살짝 설탕과 핑크 솔트, 히말라야 핑크 솔트가 같이 이렇게 섞여져서 구워진 요 서리태 스낵이 있길래 한번 사봤는데 요만큼 지금 먹었거든요. 너무 맛있더라고요. 몇 개 간간히 딱딱한 게 나오기도 하는데 비교적 씹을만 하고, 저희 그래서 여기 맨날 이렇게 그 이렇게 견과류 놔두는 저희 그릇이 하나 있는데 이제 가족들이 오가면서 식탁 오가면서 하나둘 주워 먹어요. 음, 서리태와 견과류들 이렇게 놔두니까 오, 오가면서 먹으면서 또 건강도 챙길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, 어, 다 떨어지면은 꼭 다시 사러 코스트코에 갈 것 같아요.